첫 번째 거, 그래서.
그래, 여튼, 잔. 이게, 대가리 부분에 그 동그라미가 있고, 마름모가 꽂혀 있는 게 있고, 두 개거든?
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내가 천천히 설명해줄게.
어, 넌 그런 거 없어? 어어어어.
천천히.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어, 어, 오케이.
일단 사람 모양인데 <laughs> 사람 모양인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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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약간 만세한 것 마냥, 어.
어, 만세인데 약간 얼굴에 손이 올라가 있어. 두 손이 다 얼굴에 올라가 있어.
어, 두 개 다 그래.
씨발. 얼굴이 근데 반달 반달 모양이야. 반달.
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반달 모양에서 딱 알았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두 번째 거.
잠깐만. 오케이, 꽂았고.
두 번째 건 뭐지, 씨발?
응.
설명해 볼게. 이거를 머리가 일단 동그란 머리가 있는데 창문 창문처럼 동그라미 안에 십자가 십자 모양이 있어.
어허.
그리고 그게 왼쪽에 있어.
아,
글자 왼쪽에.
글자.
왼쪽 위라고 해야 되나?
아, 약간 좀 중앙이 아니라 약간 왼쪽에 치우쳐 있던 얘기지?
어, 약간 어, 어,
아, 이건가? 동그라미 안에 십자 모양 같은 거 꽂혀 있는 게 하나 있거든? 그리고 중간에 약간 갈고리 모양 같은 거 끼워져 있고.
어, 그거 맞아. 갈고리가 오른쪽을 향하고 있어.
어, 어, 맞아, 맞아. 아, 이건가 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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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세 번째 거북이.
아이씨, 자꾸 소리 나, 이거 꽂을 때마다. 아이, 짜증나.
나도 씨발.
<laughs> 뭐 튀어나온 거 아니겠지?
<laughs> 음악 틀어야겠다.
씨. 거북이?
정말 음악 틀어야겠다. 어. 거북이.
거북이, 아, 이건가? 이게 약간 좀 거북이 어디 꼬치처럼 꽂혀 있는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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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야.
으, 으, 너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무섭지 않아. 어, 도전과제 달성.
오케이.
좋아.
Is that a...
뭐야, 이제.
잠깐만.
왜? 야랄랄라.
나 발소리 들려.
내 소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게임 내에서 들린 소리야.
버려둔 우리의 양심이나 개념 뭐 이런 거가 찾아오는 소리 아닐까?
뭐? <laughs>
어, 개소리 말라고? <laughs>
어. 아, 됐어. 문 잠겼어요. 아, 문 잠겼대 이제 안 들린다. 아이씨, 무서워.
음, 일단 뭐야, 달라지는 게 없는데?
오, 계단, 계단이 있네? 뭐지?
따라단단, 따란단단.
난 계단 따라 내려가 봐야겠다. 어? 그린!
뭔 그림?
어, 뭐야?
어, 문 열렸다, 나.
어, 뭐야? 야, 나 물 차!
물이 왜 차?
물이 차올라!
하수구가 있네?
지금 그, 물에 그린이라는 게 적혀있거든, 문 앞에?
그린?
야, 나 살려줘.
그린?
야, 지금 물, 물 차올라. 야, 여기, 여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물, 물 찬다고.
그린? 기다려봐. 나 지금 끝까지 내렸는데 무슨 이상한 하수 같은 게 있거든?
어, 잠깐, 나 물 차올라. <laughs> 이거 어떡해.
그린이 뭐야, 씨발.
엄마야.
그린이 없는데?
몰라, 글자 그림만 봤어, 나 문 위에.
This is fine? What you, what are you doing? 뭐지?
된 거야?
뭐 했어?
나 그 길이 열렸길래 쭉 따라서 내려왔는데 밸브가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이 있는 거야.
어, 어, 어.
그린이라며. 그래서 파란색, 노란색 돌렸어.
야, 잘했어. 나 지금 물 다시 빠졌어.
사람 살았냐?
아, 어, 살았어.
어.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졸라 무서워, 씨. 아, 아니, 갑자기 물이 차오르잖아.
야, 나 근데 지금 또 다른 위기에 직면했어.
넌 또 뭔데?
귀에서 모기 소리 들려.
모기?
어, 내 방에 모기 있나 봐.
아, 현실 모기?
어, 이 새끼랑 싸워야 돼.
<laughs> 씨. 아유, 정말.
아, 짜증나네.
나 이 문이나, 문이나, 아, 문 내가 열면 되는구나. 야, 너 혹시 거기에 그 무슨 레버 내리는 거 없냐?
자, 나도 일단, 어,
흰색 레버 같은 거?
흰색 레버?
어.
흰색 레버? 내리래? 그걸 내리래?
아, 아니다. 됐다, 됐다. 내가 내리니까 되네, 이거는.
아, 그래? 아니, 내 방에도 하나 있거든.
어, bring, 아, 그랬어?
응. 뭐지, 이제?
어? Bring, bring down the guiding light?
What the fuck?
뭔 소리야? 이거 뭐 횃불 가져오란 얘기야?
뭔 개소리지? 여기 낙댐은 없구나. Guiding light가 뭐야?
그러니까.
빛이 어딨어? 나는 여기 레버 열린 거랑. 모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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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다!
어? 어, 그- 어, 그래.
개새!
뭐지?
나 모기 좀 잡고 올게.
뭐야, 여기 방, 아, 그래. <laughs> 오, 방이 되게 넓네, 이거. 뭐지?
됐어!
아이, 깜짝이야. <laughs> 야, 여기 그림 이상한 거 있어.
모기 잡았어. 그림이 이상, 이상한 게 있다고요?
갠, 갠데, 걔 목이 이상하게 중간에 공, 공이 걸린 것처럼 있고, 걔 머리 위에 촛, 촛대, 촛불이 꽂힌 촛대가 세 개가 꽂혀 있는 초상, 걔 초상화 같은 게 있어.
개 머리 위에 촛불이 세 개요?
너 그,
개, 개, 개.
어, 촛대, 촛대 있잖아. 그 촛대 같은 게 머리에 꽂혀 있고, 그래서 촛불이 세 개 있어.
나 그런 그림이 어디 있지? 시발? 시발?
어, 그런 그림 따로 없어?
개라고? 개인데 머리가 뭐라고? 새?
개인데, 목이 이제 길어 일단.
어.
그래서 그 목의 가운데 무슨 공, 막 큰 야구공이나 테니스공 삼킨 것처럼 고, 목이 동그랗게 뭔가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머리 위에 귀 두 개가 촛불, 촛대처럼 바뀌어져 있고, 뭐, 이렇게 생긴 초상화가 있어.
음. 그런 게 없네? 그거 밑에 또 뭐 적어야 돼?
아니, 그런 건 없어. 그냥, 그냥 그런 초상화가 있어서 혹시 관련된 게 있나 해가지고.
아, 그래? 나도 찾아볼게. 지금 관련된 거. 지금, 씨발, 내 방에는 뭐가 있는 게 없네. 이거 뭐지? 어? 어? 이건가?
뭐지, 이건? 횃불을 다 끌 수가 있네.
떠라.
꺼야 되는 횃불이 따로 있는 건가?
횃불을 꺼야 된다고? 씨. 다, 난, 나 잠깐 뭐 찾았는데 한번.
모르겠어. 근데 횃불을 끌 수가 있게 되어 있어서.
횃불? 나 여기 뭐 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음.
이건가? 이거 꽂긴 했는데, 씨발, 이게 뭐야?
어? 어, 이 문 같은 게 있네?
상호작용도 안 되고 뭐지 이게?
지금, 지금 흰, 나 지금 약간 창살 문 같은 걸 또 발견했는데, 그게 녹색 보석 같은 게 박혀 있어.
응. 녹색 보석이요? 녹색 보석?
음. 이게 횃불을 끄면은 이 문이 열리는 건가?
씨발, 씨발. 나한테 너무 많은 걸 말하는 거 아니야? 게임이 미쳤어, 씨.
아, 빨리 해보라고, 정말.
씨발, 녹색, 녹색, 녹색 보석이요?
어, 사서 빨리 뭐 좀 해봐.
창살문? 하얀 창살문이라고?
어, 창살.
하얀 창살?
아니야, 요건 녹색, 아, 그니까, 창살은 지금 색깔은 뭐 검은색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어, 중간에 녹색 보석 같은 게 박혀 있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빛이 나는 거.
뭐지? 대체 이건 뭘 뜻하는 거지? 봐도 하나도 모르겠다.
그지? 아, 저 강아지 뭐가 있나?
강아지는 뭐야, 진짜?
야, bring down이 불 끄라는 얘기야? 혹시?
Bring down? 그렇지 않을까?
어. 그런 거면 지금 이 횃불을 불을 끄라는 얘기 같은데, 나는 지금 횃불들을 대부분 다 끌 수가 있거든?
불 끌 수 있는 게 있나? 그림방에?
근데 그 횃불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횃불이 나는.
나도 꺼볼게. 나 그림방에 횃불.
어, 저기 그림, 그림이 또 있다. 어, 뭐야, 뭐야.
왜? 야, 그러지 마.
몰라, 이상한 거 지나갔어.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씨발, 장난치지 마.
아니야. 나 방금 저쪽 돌아봤는데 뭐가 지나갔다고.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laughs>
<laughs> 어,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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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뭔데?
아, 나도 불 다 꺼봤어, 그림방에 그냥. Bring down the light 하길래.
아이씨, 무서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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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몰라, 지금은 안 보이는데.
아, 미친놈이 왜 지나가고 지랄이오, 씨. 개빡치게.
지금 앞에 또 강아지 그림 또, 또 나왔다.
강아지 그림, 씨. 나 여기 강아지 그림 없는데?
어,
아, 강아지 있는데 그런 생김새인지는 잘 모르겠어.
그래? 난 이거?
씨발.
이 개는 뭔진 모르겠는데, 얘는 침을 막 흘리고 있는 약간 불독처럼 생긴 개가 또 있네, 여기는.
못생겼군.
<laughs>
<laughs>
그리고 바탕, 그림의 바탕색이 녹색이네.
녹색이야? 씨. 아, 여기서 뭐 해야 되나?
음, 뭐 관련이 있는 건가?
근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은데. 아, 존나 하나도 모르겠다.
아이씨, 여긴 너무 어두운데.
좀 적당한 수준을 주셨어야지.
아이씨, 여긴 아닌가? 아이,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어려운디?
<clears throat>
뭐지? 이걸 끄면 뭐가 있나? 녹색이 난데.
불을 꺼? 불 끄라고? 이걸 못 끄는데.
어, 여긴 또 파란색 창살도 있네? 잠깐만. 이거 나 지금 녹색 창살 있는데 다시 한번 가봐야겠다. 너가 아까 불 다 껐다 했지?
그림방에 불 끌 수 있어서 다 껐어, 일단. 근데 그거랑 상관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한번 그쪽, 그쪽 방 한번 다시 가보지 뭐. 거기 문이 열렸나 안 열렸나?
씨발. 뭐 힌트라도 주든가.
왜? 어? 파란색 레버가 있네, 여기 지금?
어, 나 돌아오니까 불이 다시 다 켜져 있네?
뭐지? 이게 원래 있었나? 아, 진짜?
어. 불 끄는 거 상관이 없나?
그럼 bring down이란 말이 왜 있는 거지? 저, 일단, 어? 이 창살이 원래 열려 있었나?
흠.
어잉? 나 지금 약간 제자리를 뺑뺑 도는 기분인데.
<clears throat> 그래, 나도 마찬가지인 게.
아, 녹, 아, 있다. 어, 녹색 창살은 지금 딱히 뭐 변화는 없다.
아니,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씨.
아, 그럼 아까 나, 잠깐, 나 아까 전에 파란색 레버를 하나 또 찾았거든?
어.
그거 열면 왠지 문이 열릴 것 같아. 한번 누르고 와볼게.
와우. 어. 오케이. 씨, 뭐야, 뭐야.
왜?
아니, 어떻게 하는지 몰라겠어서.
<laughs> 아, 이거 되게, 아우, 아우, 저 가, 강아지 대가리. 무섭게.
<laughs>
아, 저기 있다. 레버, 레버 내려야지. 오케이. 내렸고. 이걸 내리면 다른 데가 어디가 문이 열리겠지? 아유, 어디가 어딘지 알 수가 없네. 이거 되게 길이 미로 같아. 너무 헷갈려.
난 여기서 뭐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아씨, 이거 파란색 창살 안 열렸네? 뭐지?
아까 뭐라고 써?
레버가 있어서 지금 방금 열어 했는데, 저게 안 되네.
응.
아이씨, 이 횃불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게 창살 문 얘기하는 건가? 뭐지 이게?
아이씨.
아, 어렵네.
그러니까 이거 내가 지도가 있긴 한데 이 지도를 못 봐서 내가 지금.
아, 진짜?
시발, 시발, 시발,
뭐지? 이 불을 꺼도 아무 일도 없는데.
시발. 그리고 이 지도가 네가 있는 데랑 같은지도 모르겠어.
아, 그래?
방에 혹시 상자 같은 거나 그런 거 있냐? 통?
상자나 통?
응.
글쎄, 여긴 지금 석상 같은 건 많이 서 있긴 한데, 상자나 통?
그래?
음.
없나 보다, 그럼.
아유, 불 켜질 때 소리도 거의 되게 무섭네.
에이씨, 개뿔 모르겠네.
뭐, 레버를 내렸는데, 에, 에, 에. 여기 그냥, 그냥 좀 장식 소집 소품?
응.
같은 그냥 박스 있는데, 이거는 너가 말한 그런 상자인지는 모르겠다.
그 방에 뭐 상자가 몇 개 있고 막 이런 지도거든? 없는, 물론 없는 통로도 있긴 해.
아, 진짜? 상자가 혹시 문표시인가? 그건 아니야?
글쎄, 그냥, 어, 그러니까 문 표시는 칼라로 아예 되어 있어.
그냥 딱 상자야?
문인지도 모르겠다, 이게 잘.
아하.
네가 말한 창살이 색깔로 표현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그럼 그게 문은 문인갑다.
그러니까. 그리고 방에 상자가 있는 방이 몇 개 있어.
Bring down the guiding light.
뭐 상자인지 뭔지 잘 모르겠고 길쭉한 상자도 있고 그냥 정사각형 상자도 있고 동그란 통 같은 것도 있고 그거를 그려놨네.
상자가 있는 방. 아, 진짜?
어, 지도에다가.
뭐지? 그럼 그게 약간 좀, 그 표식처럼, 이게 약간 내가 있는 방이 되게 미로 같거든.
지나온 아,
약간 표식 같은 건가 보다. 내가 어느 길로 가야 되는지.
그런 거 같기도 해. 그리고 X자가 돼 있어. X자가 방이 총, 그 상자 방이 총 다섯 개 돼 있고 표시 아무것도 없는 방인지 뭐 같은 게 하나가 있긴 한데
응, 응, 응.
상자방 다섯 개 중에 세 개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으로 표시가 돼 있어. X자.
아, 진짜?
응. 뭔데 이게 뭘 뜻하는지 모르겠어.
강아지 사진하고도 연관이 있을란가?
그 강아지 사진을 내가 못 봤는데.
난- 나는 여기 지금 강아지 그림이 두 개 있고, 이쪽 문은 원래 열려 있었나?
책을 펼쳐봐야 되나? 근데 책은 못 펼쳐보던데.
아, 그래? 어, 잠깐만, 나 지금 녹색 레버를 또 발견한 것 같다?
<laughs> 열심히 돌아다녀서 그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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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또 어디 문 열리는 소리 들린다.
어, 어,
아마 지금 너가 보고 있는 지도가 아마 내 방 지도 같긴 한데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 이쪽 문이 또 잠겼네, 이번엔? 아까 여기 열려 있었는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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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딴 데가 열렸단 얘긴데,
지도가 바뀐 건가? 그것도 잘 모르겠는데.
아, 어떡해. 내 기억력 진짜 개후져.
<laughs> 갑자기. 오케이, 그럼 저쪽, 아, 그럼, 어, 방금 초록색 레버를 내렸거든.
그러니까 초록색 레버를 했다고?
지금, 그래서 다시 아까 녹색 문 잠겨있던 데로 한번 가보려고.
어, 어, 씨발, 존나 하나도 모르겠다.
아씨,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너무 미로야, 여기가.
이 지도가 맞는 것 같긴 해.
어우, 그치. 지도 좀 해석해봐. 가라, 사서.
모르겠다. 존나 모르겠다.
사서 빨리 가라고. <laughs> 나 지금 미로를 존나 헤매고 있다고. <laughs> 여기 어디야?
일단 초록색, 그,
어.
초록색 뭐가 있는 데까지 왔다고?
아, 초록색 레버가 있는 데까지 가서 거기서 내렸어.
아,
그 레버를.
내리고.
그리고 다시 지금 아까 내가 촛대에 꽂고 있는 강아지 그림 있는 그쪽에 와 있어.
거기가 어딘지 여기 지도에 안 나와 있거든. 혹시 가는, 오는 길에 상자나 이런 거 없었냐?
상자?
아, 없었으면 됐어, 됐어. <laughs> 괜찮아, 없었으면 됐어.
상자라. 하, 상자? 모르겠다. 저 상자라고 하기엔 그냥 이것들은 그냥 너무 배경 그림 같아가지고.
그럼 상자가 아니라 혹시, 어, 근처에 다른 색, 다른 색 창살은 없어?
다른 표식인가? 여기 근처에 지금 내 여기 근처에 파란색 레버가 또 있기는 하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레버 있는 방이네, 그럼 거기가?
그치?
방이야?
레버 있는 방, 여기가 방이 좀 넓어.
거기 통로 하나만 있어?
통로가, 어! 한 개만 있어.
그, 거기서 나가서 왼쪽으로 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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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왼쪽.
가다 갈림길 나오지?
왼, 어, 맞아. 하나는 흰색 창살 하나만 잠겨 있는데, 이게 와 있어.
거기가 네가 처음 시작했던 데인가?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떻게 알았어?
어, 지도 읽을 수 있는 것 같아, 이제.
오, 오, 오!
어디까지 가? 네가 그럼 저걸 열어야 되는구나. 아, 씨바.
뭐야, 뭐야. 빨리 말해줘. 사서 빨리 말해.
어, <laughs> 자, 일단 파란색 레버방으로 다시 돌아가시고요.
아이, 정말. 파란색 레버, 파란색 레버.
어,
잠깐만, 잠깐만. 파란색 레버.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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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거기서 레버 만지, 만지지 말고.
아, 나 지금 이거 한번 내려놨는데, 이걸 그럼 다시 올려놓을까?
아, 아니야, 아니야. 그, 그대로 둬, 그대로 둬.
아, 그래? 한번 만졌던 건데 그냥 냅둘까?
어, 냅둬, 냅두고. 레버 그 방 안에 있지.
알았어, 알았어. 어, 방 안에 있어, 레버.
어, 나가서 오른쪽 길 따라서 쭉 가세요. 큰 방 나올 때까지.
오른쪽, 어, 나가서 오른쪽 길?
어, 나가서 바로 오른쪽.
여기 강아지 그림 있는 데인데, 여기는?
아, 방이야, 거기? 막힌 데야?
방은 아니고 왼쪽으로 길이 나 있는 곳이야, 여기는.
왼쪽으로만 길이 있어?
그냥 복도 같은 데야, 이거는.
뭐지? 나가서 오른쪽, 왼쪽 갈 수 있지 않아?
어, 맞아.
오른쪽으로 가.
그래서 아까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나 처음 스타트했던 지점으로 가게 되고, 어.
시작했던데, 어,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방이 없는데?
그냥 통로잖아.
응, 통로야, 복도야, 이거.
어, 그거 따라가, 그거 따라가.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쭉 따라가.
이쪽도 막혀있고, 그니까 열려있는 데로 따라가란 얘기지, 그냥.
어, 쭉 따라가다 보면은 큰 공간 하나 나오지 않아?
근데 여기가 파란색 창살로 막혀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나 지금 이거 지도가 <laughs> 타임, 이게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스위치 내리고 켜져 있을 동안 빨리 읽어야 돼.
어. 아, 그래? 아, 또 그런 거야? 아, 진짜.
아, 가다가 잠깐, <laughs> 가다가 파란색 창살로 막혀 있다고?
<laughs> 너무하네. 어, 막혀있어.
아, 씨발. 그러면 가서 그 파란색, 어, 레버를 내리고 똑같이 가.
그럼 아까 그 레버를 다시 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가볼게, 그럼.
어, 레버를 내리고 다시 가보세요. 씨발, 지도 시간 제한, 씨발.
아, 나 왜 이렇게 얘가 시간이 걸리나 했네. 시간 제한이 있구나. 오케이.
이게 스위치 누르면 지도에 불 들어오는데,
다시 열었고. 어.
그게 천천히 희미해져.
그거를 잠깐 받은 거야?
<laughs>
<laughs> 졸라, 진짜. 어, 이제 다시 열렸다. 어, 파란색 열렸고.
오케이, 오케이.
쭉쭉쭉 갑니다.
가서 이제 큰 공간 하나 나오지.
큰 공간이, 어, 어, 맞아.
길이 왼쪽, 어, 왼쪽이랑 가운데랑 오른쪽 있고.
좀 뚫려있는 큰 공간. 왼쪽이랑 오른쪽.
아닌가? 왼쪽, 가운데, 오른쪽.
왼쪽이랑, 어, 맞아, 맞아, 맞아. 왼쪽, 오른쪽 있어.
어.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족같아지네.
뭐, 왜?
내가 퍼즐을 풀란 얘기네.
아, 이게 또, 오른쪽, 아, 그래? <laughs>
오른쪽 막혀 있어?
아니, 여기 지금 녹색 레버를 내가 올려놔서 그런지 열려있어.
아, 열려 있어? 아, 씨, 잠깐만.
어,
나, 나 생각 좀 해보고. <laughs>
알았어.
아, 씨발.
<laughs> 이게 보니까 삼갈래네. 오른쪽, 왼쪽 다 열려있고, 직진으로도 한 군데 또 갈 수 있어.
이렇게. 야, 그러면은 빨간색 레버 방 근처에 있지.
어? 빨간색 레버가 있어?
바로 오른쪽에 빨간색 레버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잠깐 가볼게.
그 열린 초록색 방으로.
어!
그치?
있어!
그거 눌러, 그거 눌러.
어! 알았어. 어, 눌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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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laughs> 다시 아까 거기로 갔어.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방, 큰 넓은 방.
다시, 어, 큰 방어. 그럼 이제 다시 뒤돌아서,
아, 뒤돌아서.
어, 파란색 레버 방으로 돌아가요.
알았어.
아니, 파란색 레버 방까지 갈 필요는 없고, 초록색 레버 있던데 기억해?
아, 아니야? 초록색. 어,
아, 일단 파란색 레버 방으로 가. 내가 알려줄게. <laughs> 내가 알려줄게.
어, <laughs> 멘붕.
이것이 co-op이다.
<laughs> <laughs> 잠깐. 가다 보면 초록색 방이 다시 나올란가?
어, 지금 길이 뚫려있기 때문에 가다 보면 나오긴 할 거야.
그렇구만. 지금 파란색 레버방을 지나쳤거든? 거기 지나서 가는 거 맞나?
어, 어, 지나쳐, 지나쳐.
녹색 방이?
지나서 방 하나 또 나오나요?
방, 어, 넓은 방 같은 거 나오는데.
어, 거기 길 하나만 있죠, 이제.
어, 길 하나만 있어.
쭉 가세요.
쭉 가. 어, 아까 불독 그림 있다.
어, 쭉 가서 오른쪽.
오른쪽.
어,
파란색으로 막혀 있어.
막혀 있다고? 아, 이거 레버를 막혔는지 뚫렸는지 내가 못 보는, 못 보는 건가, 이게?
어.
아씨, 헷갈리네.
그러게, 그걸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다시 리셋해야 되나? 일단 그러면은 파란색 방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거 한번 해야겠다.
어,
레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열어볼게.
아, 이, 이게 스위치가 너 레버 맞추는 거에 따라서 나도 맞춰야 되나 보다.
파란색. 아하.
족같네.
아우, 씨. 진짜 이거 완전 똥개 훈련이네, 진짜.
그러니까 레버 그 하면 얘기해줘.
알았어. 지금 내린다.
어,
내렸어.
좋았어.
난 다시 아까 그 방으로.
Yes. 아, 그럼 아니다, 아니다.
랄랄라, 랄랄라, 랄라.
되겠다, 되겠다.
아, 아니야.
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어, 뭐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쿨, 오케이, 쿨.
불독방. 아, 불독방 왔고, 이 문이 열린 건가? 어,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오케이, 오케이. 초록색 레버 있지?
파란색, 어, 열렸다. 잠깐만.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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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 왼쪽에 통로 하나 있잖아. 거기 문 막혀 있어?
잠깐만. 이거를 내리고. 왼, 왼쪽에?
어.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오른쪽 문이 이제 잠기는구나, 이거 하니까. 왼쪽, 왼쪽, 왼쪽. 어, 이게 왼쪽인가? 어이씨, 잠깐만. <laughs> 헷갈려.
나도 모르겠는데 그냥 나가는 길 하나잖아. 그치?
나가는 길은, 나가는 길은, 나가는 길은, 어, 한 개네, 한 개네, 한 개네.
나가는 길 뚫려 있나요? 어.
잠깐만. 이 녹색 레버를, 아, 이렇게 해놔야 되는구나. 어, 열렸다, 열렸다. 녹색 레버 열렸다.
어, 쭉 가, 그 가서 그냥 왼쪽 빨간 문 열렸을 거야.
어!
어.
어! 맞아.
됐어, 됐어, 됐어?
빨간 문으로 들어갔어.
어. 오케이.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나이스.
어.
했다, 했다. 뭘 했는지 몰라도 했다.
오.
오.
나 밖으로 나왔어. 체스판!
체스판?
어머야. 뭐야, 뭐야. 어, 체스판이 있는데, 여기?
체스판? 나 아까 체스판 관련된 거 하나 얻, 얻었어. 이거 왜 안 됐나 했더니 지금 하는 거구나. 안 되네.
뭐지?
씨발.
어, 밖에 추운가 봐. 나 지금 약간 서리 꼈어, 화면에.
떨어? 어. 난 나한테 좋아.
잠깐, 나 그럼 이러, 나 이거 너 그럼 너무 오래 있어. 나 추, 얼어 뒤지는 거 아니야?
근데 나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잠깐만. 어? 이거 뭐지?
어? 여기 무슨 기계가 있다?
무슨 기계? 어떻게 생겼어? 롤롤롤롤.
어이, 잠깐만. 뭐야. 어이씨. 어, 잠깐만. 헉! 오.
아, 이거 왜 안 돌아가?
미니게임인데, 이거?
이씨.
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 이거.
오. 아, 지금 뭔진 몰라도 기계에 불 들어오게 했거든? 너 혹시 변화한 거 있니?
저, 좆도 없어요.
지금 뭘 내가 기계를 돌렸거든? 뭐 안 돼?
어. 잠깐만, 내가 확인해볼게. 여긴 그림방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오케이. 뭐지, 이 계기판. 무슨 난로도 아닌 것이.
변한 게 있나?
오! 야, 나 여기 오래 있으면 얼어 죽나봐!
좆됐네? 좆됐네?
야! <laughs> 야, 나 빨리 살려봐!
<laughs> 아, 좆됐네?
야, 나 지금 죽을 것 같아! 야, 잠깐만!
<laughs> 아니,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 모르겠어.
살려줘!
야, 이게 뭐야?
살려줘! <laughs> 잠깐만, 나 살려줘!
아, 이거, 이거 뭐지?
야!
이건가?
아, 이거 내가 돌을, 야, 체스판, 체스판을 움직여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laughs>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아, 미치겠네. 아, 흰색이 내가 돌리는, 아, 흰색이 내가구나.
돌아간다, 돌아간다. 체스판, 체스판.
안 돼!
체스판 찼어.
어, 안 돼!
왼쪽에서 다섯 번째.
왼쪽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쫄!
쫄, 그거 두 칸.
쫄 움직여?
앞으로 두 칸.
왜, 이거 왜 안 돼? 아, 내가 직접 가야 되는 건가, 저기 또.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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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죽기 싫어요. 나 이거 간다고. 하나, 넘어가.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두 칸? 됐어?
이, 이거지? 어.
앞으로 두 칸만 가면 돼.
어, 움직였어.
아, 잠깐만 기다려. 나 이거 또 타이밍 있어, 씨발.
<laughs> 빨리 해줘. 그, 흰색 나이트까지 움직였어.
흰색 나이트라고?
아, 나이트란다. 어, 비숍, 비숍.
흰색 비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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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럼 검은 거. 검은 거 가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 줄 앞으로 한 칸만.
쫄, 앞에서 두 번째, 어, 이거 한 칸만. 오케이.
오른쪽에서 두 번째, 어. 그 다음에 하얀 쪽으로 와가지고, 이, <clears throat> 하얀 쪽으로 와서, 아까 뭐였더라?
그 다음에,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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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지금 이거 기다려야 돼.
아직 괜찮아. 그, 아까 그, 퀸 움직이지 않았냐? 그러고 보니까 이거?
어, 퀸이었는데, 오른쪽 대각선이었던 것 같은데, 기다려봐.
어, 맞아. 오른쪽 대각선 뜬다.
오른쪽 대각선 두 칸만.
얘 칸 빼고였지? 두 칸, 하나, 둘.
어, 두 칸 됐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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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검은색으로 가서,
오케이, 검은색.
검은색 오른쪽에, 오른쪽 두 번째 말, 기사, 기사.
어우, 씨야. 어, 오른쪽. 말. 어, 오른쪽 두 번째 말.
걔를 앞으로 한 칸, 왼쪽 대각선으로 한 칸. 한 번에 움직여.
왼쪽 대각선?
어.
오케이, 왼쪽 대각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아, 어, 됐어.
어, 기다려봐. 거의 다 됐어. 야, 하얀색으로 와서,
으, 왔어.
아까 여왕 있지, 여왕.
여왕, 어.
여왕 앞으로 쭉 가서,
여왕 뭐, 어, 쫄 먹어?
어, 쫄 하나만 먹어.
어!
됐다.
어!
Yes!
됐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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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디야? 어디야? 문! 문! 문!
에!
야! 어! 어! 사람 살려요!
후.
어! 어!
체크포인트. 아, 다행이다.
어! 어, 됐다.